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십이월 첫 주 아가페 뉴스입니다. 아가페 교회를 방문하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 삼 층 새가족실에 오셔서 교회 생활 정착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가페 교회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사랑의 시작은 인사입니다. 내가 먼저 웃으며 인사하고 밝은 목소리로 인사하며 서로 행복을 주는 공동체를 만들어 갑시다. 지난 주일은 행복한 오후 예배와 선교회 총회로 모였습니다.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수고해주신 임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새롭게 임명되신 선교회 임원들을 축복합니다. 성도님들께서도 일 층 게시판에 새롭게 편성된 선교회 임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남선교회의 단합대회 및 대심방이 풋살 경기장에서 있었습니다. 심방 후 운동과 식사 나눔의 시간을 가짐으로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은 청년부 단기선교팀에서 다녀온 일본 후나바시교회 장경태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를 해주셨습니다. 식사 후 청년들과 은혜로운 교제 시간이 있었고 선교를 통해 부어주셨던 은혜를 다시 한번 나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십팔 주년 아가페교회 기념교회가 필리핀 민도르섬 오지에 세워집니다. 담임 목사님의 여섯 명은 필리핀 민도르섬 오지의 아가페교회 성전 부지 선정과 기공예배 및 현지 사역을 위해 지난주 목요일에 출국하셨고 금주 수요일에 입국하십니다.
아가페 가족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주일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비전 트립 오늘 일곱 명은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에 필리핀 민도로섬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현재 오늘과 내일 오지에 있는 망양족 원주민 마을들을 방문하여서 이제 십팔 주년 기념표로 세워진 아가페교회 성전 부지를 돌아보며 또 기공 예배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수요일 입국할 때까지 가족 여러분 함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희들 안전하게 잘 돌아가겠습니다. 가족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돌아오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성탄절 전 사 주간을 말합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대망하고 종말론적 신앙을 회복하는 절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은 성탄절로 러브 크리스마스라는 이름으로 가족과 이웃을 주님께로 초청하는 날입니다. 성탄절 최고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꼭 초청합시다. 전도 하면 된다. 전도 할 수 있다. 하나님, 이번엔 나도 꼭 전도하겠습니다. 이십오일 러브 크리스마스 게스트로는 동양의 파바로티 성악가 조용갑 집사님입니다. 가계도 섬 소년에서 세계적 성악가가 된 인생역전 스토리를 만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 이웃, 일 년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는 가족들 가운데에 본교회 등록이 가능하신 분들을 한 사람이 세 명 이상 가슴에 품고 작정 카드를 다음 주까지 봉헌 때 하나님께 올려드리시면 됩니다. 태신자 작정과 영혼구원을 위하여 구역에서 함께 나누고 기도해주세요. 작정한 태신자의 영혼구원을 위하여 매주 금요성령 집회와 새벽기도회, 그리고 구역에서 가정에서 기도해주세요. 지난주 주보 속에 나눠드렸던 태신자 전도방문 점검표를 기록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파이브 생명운동은 작정한 태신자를 금주부터 매일 다섯 번 기도하고 다섯 번 이상 만나시는 운동입니다. 찾아가실 때 작은 선물을 준비하여 주시고 차 마시기, 식사하기, 초청장 전달 등 십이월 이십오일 러브 크리스마스에는 태신자를 초청하여 결심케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은 세대 통합 찬양예배로 드려집니다. 교회 학교를 포함하여 모든 세대의 성도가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예배드리는 본을 보여주고 예배가 삶의 습관이 될 수 있도록 양육하는 신앙 전수의 자리가 되도록 자녀들과 함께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프리카 케냐에서 사역하시는 이정호 선교사님을 아가페교회 파송 선교사님으로 임명하여 파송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팔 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오후 두 시 예배는 선교부 헌신예배로 드려집니다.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사일은 교회 김장하는 날입니다. 십이일 배추 뽑기, 십삼 일 배추 절이기, 십사 일 김장하기, 많은 성도님들과 함께 일 년의 양식을 준비하며 화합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와 일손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십이월 십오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일 층 카페실에서 있습니다. 유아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교사, 찬양대, 찬양팀, 장년부 회계, 주방, 차량 안내, 주차, 새가족 섬김이, 안내 등 새해에는 온 가족이 하나 이상은 꼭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층에 비치된 사역 리스트를 참고하셔서 새해에는 은혜대로 두 개 이상 동그라미표 해주시고 꼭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도 성미와 중식 섬김표를 게시합니다. 새해에도 성도님들의 정성 어린 섬김의 손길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년도 러빙핸드 자원표를 게시합니다. 일 년 동안 교회 이곳 저곳을 청결하게 하는데 자원해 주셔서 봉사해 주신 성도님들과 구역에 감사드립니다. 새해에도 자원하시어 교회를 위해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기관에서는 이십오 년 예산안을 정리하시어 금주 토요일까지 재정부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화성 아가페교회를 검색 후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매일 말씀의 은혜를 누리고 나누심으로 행복한 신앙의 열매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중식은 최덕학 권사 가정에서 섬깁니다. 감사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이상으로 아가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